맘 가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천국이요. 애통을 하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입니다. 주위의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예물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오늘도 아버지 거룩한 주일 예배에 아버지 정말로 참여하게 하시고 또한 이렇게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예물 아버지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또한 십일조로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또한 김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왕상은 목사 주님 앞에 무형성전, 유형성전을 반석 위에 세우며 심령성전 또한 반석 위에 견고히 세우며 변화되어 인정받는 저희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가족이 그 심령성전이 반석에 견고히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김선영 목사 주님 주일 감사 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악한 영으로부터 방해받았던 모든 것들이 묶였던 것 맡겼던 것이 다 떨어지고 풀어지고 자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마귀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세상을 이길 만한 큰 믿음과 능력과 권세 주시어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이뤄가는 회복되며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강하고 굳고 견고하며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축복을 열어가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되게 하시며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셔서 만남의 축복을 주시며 복의 통로자가 되는 행복자 축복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이제도 마지막 남은 날수 동안에 온전히 주님 앞에 쓰임받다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저 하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예비하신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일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어서 세상도 감당하지 못할 큰 믿음 주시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온전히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축복된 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사명을 사랑하는 믿음이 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한눈 팔지 아니하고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만 바라보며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는 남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육이 청결하며 깨끗한 남자, 영혼육이 건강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반듯한 직장이 있는 남자, 세상 일이든 하나님 일이든 인정받으며 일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에 영적인 친구가 많고 믿음의 사교성이 좋은 남자, 아버지 그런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부모님 될 분들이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을 아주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집안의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달 십일조와 감사헌금 등등을 자원하여서 낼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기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하여 주시며 기도 제목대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최강숙 집사님 주님 앞에 선교 감사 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최강숙 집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길 소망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선교 현금을 보내고 있사오니 하는 사업에 주님의 은혜 주시어서 정말로 더욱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사업체가 아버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잘 되는 아버지 자녀가 잘 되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범사가 잘 되는 복을, 형통한 복을 아버지 그들 자녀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가정이 화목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최강숙 집사님 정말로 영육간에 아버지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는 사업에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강노아 성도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강노아들 주님 앞에 아버지 정말로 감사함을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이 아들을 붙잡고 있는 아버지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아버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고 아버지 끊어지고 파쇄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성령의 불로 다 태워져서 그 안에 정말로 성령께서 아버지 임하시어서 그 아들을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남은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아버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 어미의 간절한 기도 하나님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정말로 그 어미와 남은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서정희 집사 주님 앞에 아버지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서정희 집사를 아버지 축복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저 아버지 하나님 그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자녀들과 아버지 그 가정이 정말로 온전히 주님을 알고 아버지 주 안에서 온전히 하나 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절대로 믿음 잃지 아니하고 주님 손 놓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아버지 천국 갈 때까지 주님 손 꼭 붙들고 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집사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정래 권사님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남편 남상현 집사 주식회사의 송림의 물질 투자할 사람 붙여주시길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그 송림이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하나님 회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남은 날수 동안에 아버지 온전히 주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박장수 성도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그 자녀와 그 아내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저들의 삶이 주 안에서 온전히 정말로 정말로 주님을 온전히 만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며 정말로 그 주 안에서 아름답게 정말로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귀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김익중 아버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김익중 아버님을 기억하시고 이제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도 추석인데도 아버지 하나님을 가보지 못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김익중 아버님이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정신줄 놓지 아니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손 붙잡고 정말로 기쁨으로 동행하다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을 때에 아버지 그 원장님과 또한 많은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분들이 정말로 우리 아버님께 정말로 잘 할 수 있도록 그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셔서 김익중 아버님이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있으므로 평안함을 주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있다가 정말로 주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며 정말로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김선수, 김선일, 김선옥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이 진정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발목 신앙이 아니라 무릎 신앙이 아니라 허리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창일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정말로 믿음 안에서 형제자매가 정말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누가 잘났고 못났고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아버지 저들이 사랑으로 감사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시 한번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아버지 맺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왕상은 이 여종이 주님 앞에 감사의 물을 올려드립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나에게 인내를 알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만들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주님을 찾고 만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시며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쓰임받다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질되지 아니하게 하시며 끝까지 남는 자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 부족한 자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셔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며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셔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하나님의 선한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불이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사명을 사랑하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승리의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반석교회 변호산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찾아가는 유튜브 선교방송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나눔의 사랑 공동체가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어서 이제도 반석교회 변호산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가 하나로 한 곳에 세워져서 많은 이들을 돕고 많은 이들을 주께 인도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왕상은 이 여종이 정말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그물을 던질 때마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유하고 열어주는 정말로 주님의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영광만 드러내는 아버지 그런 아름답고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의 감사, 아버지 하나님의 순종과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날마다 주님 앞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 제목마다 다 들으시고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셔서 저들의 삶이 윤택하고 형통한 삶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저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내 혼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어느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아멘. 네, 다 같이 축도함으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바라보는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교제 충만하심이 오늘 예배로 영광 돌리며 말씀을 듣고 얻은 세계를 밝힐 믿음의 등불로서의 사명을 두고 나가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발걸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의 선교지 위에 많은 교회들 위에 많은 사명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